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자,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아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혼인잔치의 비유, 세금 논쟁, 부활 논쟁, 가장 큰 계명, 다윗의 자손으로서의 메시아 논쟁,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요 메시아이심을 증거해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평강과 영원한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누리게 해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세상과 사단에게서도 구원해 주시고 율법에게서도 자유함을 주고 자기 자신에게서도 해방을 주는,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참형상이시며 참 모양이신 예수님께서 또 영으로 우리 안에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게 해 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의로 바꿔주시고 우리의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꿔주셔서 같이 부활하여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같이 앉게 해주신다는 엄청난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신다는 소식인 것입니다. 이 소식을 믿음으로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선 한 임금이 아들의 혼인잔치를 열어 모든 이를 초청하였는데 반드시 잔치에서 나눠주는 예복을 입고 들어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초청해도 오지 않는 사람이 있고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온 사람은 혼인예식에 참여할 수가 없어 제외가 됩니다. 이 예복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주시는 의의 옷입니다. 자기 자아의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공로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즉 예수님을 믿어야 의의 옷을 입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정결한 신부가 되어 거룩한 천국 잔치에 결혼식을 하게 되어서 영원한 새 예루살렘에 거하게 된다는 비유가 되겠습니다. 여기서의 임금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아들은 예수님을 의미하고 초청 대상은 우리 같은 죄인들을 의미하고 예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공로의 옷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는지를 함정 있는 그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 이방 왕에게 세금을 내는 것은 이스라엘 정서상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이사법에 호소하여 예수님에게 소송 걸려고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데나리온에 새겨진 가시아, 가이사의 형상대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고 합니다. 즉 가이사보다 더 위대한 참왕이신 하나님에게 마땅히 예물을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세금과 십일조는 바로 초태생이신 영적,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영적으로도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드려진 어린 양이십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우리의 첫 번째 드려진 십일조, 예, 우리의 예물은 바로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사는 것이 하나님께 삶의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우리, 우리의 옛 자아를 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새 자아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계대결혼법, 수혼법이라고 하는데 자식이 없는 형수를 동생이 취하는 법입니다.
계대결혼법으로 예수님에게 함정 있는 질문을 합니다. 부활과 천국을 믿지 않는 현실주의자인 사두개인들은 이 질문으로 일곱 형제가 형수를 취했다면 누가 천국에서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고 질문합니다. 자신들은 부활과 천국을 믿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천국은 이 세상의 결혼법을 넘어서서 차원이 다른 세계임을 말씀하시고 부활 시에는 결혼도 없고 장가도 안 가고 천사와 같은 영의 세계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그 앞에 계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을 신랑으로 누리는 곳이고 육신의 남편 관계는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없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바리새인들이 가장 큰 계명에 대한 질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마음, 카르디아, 의지를 다하여 목숨, 푸시케, 생명을 다하여 혼, 디아노이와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또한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못합니다. 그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살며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인간을 사랑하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우리를 위해 마음과 목숨과 혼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셨고 우리를 사랑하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말에 거하지 아니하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 사르느니라. 아멘. 예수 안에 거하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영으로 임재하셔서 하나님을 예수님이 하셨듯이 하나님을 사랑하게끔 만들어주시고 이웃을 사랑하게끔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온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절망과 좌절과 낭망의 소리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소망이요 영생이요 안식이요 평강이십니다. 그분의 음성 듣고 성령의 음성 듣고 오늘도 이 절망의 삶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이 주시는 기업을 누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더러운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